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GODA ELM327 V1.5 차량용 스캐너로 편리한 자가 진단을 경험하세요. 코딩 기능까지 갖춘 이 제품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30% 할인된 가격으로 차량 관리의 즐거움을 누려보세요. 4위입니다. 세인티에프 배터리 종합 진단기 MICRO-200 PRO. 차량 배터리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해보세요. 인포카4세대와 비교해도 손색없는 성능을 35% 할인된 32,500원에 만나보세요. 꼼꼼한 진단으로 안전 운전하세요. 3위입니다. 놀라운 기회. 오토프로 무선 미러링 동글이 파격적인 할인가로 안드로이드 및 갤럭시 완벽 호환, 간편한 네비게이션 사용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52% 할인 혜택으로 75,000원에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이보아 EVOA 전기차 OBD2 진단 스캐너로 현대, 기아차 배터리 상태를 간편하게 확인하세요. 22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꼼꼼한 진단으로 차량 관리 걱정 끝. 1위입니다. 놀라운 65% 할인가로 카온스 카플레이 모니터 내비게이션을 만나보세요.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, 후방 카메라까지 완벽한 올인원 31만 8천원에서